대통령께서는 한없이 깊은 절망에 빠진 국민들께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는 뜨거운 희망을 불어 넣으셨습니다. 꺼져가던 민족의 혼을 일깨우셨습니다. 작은 어촌에 세운 포항제철의 용광로는 가난의 시대를 녹여낸 산업화의 불꽃이 되었습니다. 세계의 바다로 울려 퍼진 거대한 선박의 뱃고동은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힘찬 함성이 되었습니다. 근면 자조협동의 새마을운동은 국민 정신을 바꾼 위대한 혁명이었으며 국토의 대동맥 경부고속도로는 번영의 길을 열었습니다. 과학 입국, 기술 자립의 해안은 시대를 앞선 선견지명이었습니다. 그 정신은 오늘날 세계를 선도하는 과학기술 강국 대한민국의 튼튼한 뿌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통령께서 피와 땀으로 일으켜 세운 이 위대한 조국이 미중위의 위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과 거대 여당의 반헌법적 폭거는 헌정 질서를 유린하고 나라의 근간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를 송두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망국적인 포퓰리즘으로 미래 세대의 희망을 앗아가고 있고 국익을 내팽개친 외교는 대한민국을 고립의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역사는 언제나 난관을 극복하려는 의지와 용기 있는 국민에게 발전과 번영의 영광을 안겨다 주었다. 대통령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시련이 와도 결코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대통령께서 보여주신 불굴의 용기와 구국의 결단을 사표 삼아 이 거대한 난국을 정면으로 돌파하겠습니다. 국민의